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신앙을, 신앙의, 신앙의 그 순결, 신앙이 정말 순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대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오늘 말씀에 대해서 좀 크게 두 가지 부분들을 좀 다룰 필요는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 먹는 거거든요. 먼저 앞서 말했다, 어, 앞서 말해, 앞서 좀 이 배경을 잠깐 여러분도 알지만 잠깐 이렇게 짚어보자면, 이 고린도 교회가 다양한 이방 종교랑 이제 혼합되어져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는 문화적으로 되게 음, 뭐 이렇게 마치 우리나라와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어, 설도 지내면서 또 한편에서는 이슬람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슬람의 그들의 문화를 또 즐기면서 또 다른 다른 동아시아에 있는 분들도 와서 이 안에서 대한민국 안에서 또 그들만의 문화를 누리면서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게 어, 그렇게 좀 여러 민족들이 지금 이제 같이 혼합되어 있는 공간에 있는 이런 실정이잖아요. 근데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세계 어디를 보더라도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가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린도 교회 내에서 유대인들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와가지고 같이 막 이렇게 혼합돼서 같이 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그 말은 자신들의 어떤 믿음과 신뢰, 믿음과 어떤 신에 대한 그런 것들이 서로 서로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믿는 신을 믿기에 이렇게 행동을 해. 이렇게 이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는 거죠. 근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바울이 듣기에 다른 이방인들이 섬기는 그들의 신의 문화, 문화가 어디 안에 들어왔다? 교회 안에. 교회 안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먹는 문제, 특히 우상, 우상에게 드려진 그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되게 좀 심각한 논쟁거리였었어요. 이 먹는 문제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다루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오늘은 좀 시간상 먹는 문제보다는 어, 신앙의 순결이라고 하는 요 초점에 맞춰가지고 요 부분만 우리 함께 좀 오늘 새벽은 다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음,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귀신 문화가 판치는 이런 세상 가운데 그럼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 또 사모하는 그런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어, 되게 중요한 단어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방인의 제사라고 하는 이 단어, 이 부분을 여러분 좀 머릿속에 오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방인의 풍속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들만의 문화와 관습과 생활 방식을 어, 의미를 하잖아요. 그런데 어, 여기에 성, 성경 말씀대로 표현을 하자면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무엇에게 한다란다? 예, 귀신에게 한다라는 이 부분을 우리가 오늘 한번 좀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자면 우상숭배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문화적인 행위가 아니라 귀신과 관련이 있다라고 성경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지혜라는 거죠. 이걸 좀 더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저희는 문화적으로 설날에는 이제 사례, 차례상을 만들고 우리는 거기다 절을 하죠. 이게 우리 유교의 문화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문화가 이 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따르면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귀신과 교제하는 그 짓이라는 거예요. 자, 표현을 이렇게 거칠게 하는 부분은 악한 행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귀에 꽉 꽂히고자 예, 그런 표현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걸 좀 폭넓게 넘겨서 설날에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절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해가 되어지는데, 이거를 좀 더 폭넓게 보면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드라마, 드라마 중에 제일 재밌는 드라마는 어떤 드라마죠? 아침 드라마잖아요. 아침 드라마가 왜 재밌죠? 막장이니까. 인간의 본능적인 그 부분을 정확하게 꼬집어 주니까 거기서 오는 통쾌함, 대리만족 이런 것들이 재미라, 재미라는 요소로 우리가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 세계적으로 지금 되게 한류 열풍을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뭐 한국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인기 있다, 한국 영화가 세계적으로 또 히트 쳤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하는 말은 재밌다라고 하거든요. 되게 참신하자, 자극적이다 라는 말인데 그 말을 까보면 무슨 얘기냐면 한국의 문화가 귀신들이 즐겨하는 그 모습과 너무 네, 너무 합사, 너무 흡사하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귀신들이 좋아할 요소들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드라마 내용을 보십시오. 음악 메시지를 들어, 가사를 들어보십시오. 거기에 결코 하나님의 원하시는 기쁨의 모습은 없습니다. 모두 다 악한 것들, 패악한 것들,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그런 요소들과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한테 먹힌다라는 것이죠. 왜? 세상 사람들은 귀신과 즐기는 걸 좋아하니까. 그러니까는 한국 열풍이, 한국 드라마가 한류 열풍이 이렇게 와 이렇게 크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자면 한국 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그 문화의 그 영향권 안에 정말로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바울의 오늘 십 장 이십 절 말씀대로 보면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자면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는 거잖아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라는 이 말 자체는 우리가 이러한 미디어를 즐긴다라는 것, 이러한 드라마를 즐긴다라는 것, 이러한 영화와 또는 이러한 문화들을 즐긴다라는 것, 그것은 곧 누구와 교제한다? 귀신과 교제한다. 이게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그럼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반대로. 무슨 얘기냐면 귀신과 교제하는 거 말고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예, 예배 드리고 있죠. 예배를 드린다는 건 그럼 누구랑 교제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집중해야 될, 생명을 걸고 붙잡아야 될 영적인 말씀입니다. 예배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관심합니다. 너무나 대충합니다. 왜? 아, 그냥 예배 드리는 거야. 그냥 습관대로 하는 거야. 또는 체면 때문에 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이 십 장 이십 절의 말씀대로 따르자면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찬양을 했죠. 기도를 했죠. 교제라는 것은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화를 한 거예요. 찬양의 가사로, 기도의 내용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을 올린 거예요. 지금 우리 성경 말씀을 듣죠? 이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도했던 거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대화가 오간다라는 것은 교제한다라는 것이죠. 똑같아요. 드라마 봤을 때 우리가 왜 재밌어요? 드라마 봤을 때 우리가 왜 통쾌해요? 그 장면과 그 모습들이 내 안에 있는 어떤 그, 그 부분들을 대변해 주니까, 내 감정이 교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는 그게 마귀와의 귀신과의 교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분별력을 깨어서 그러면 성도는 무엇에 집중해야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집중해야 되겠죠. 그럼 우리는 하루라고 하는 이 시간, 절대로 되돌릴 수 없는 이 시간을 어디다가 사용해야 되겠습니까? 성경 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순종하고 노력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이것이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성도의 아름다운 삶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것을 놓치게 되면 필연적으로 세상 가운데, 필연적으로 귀신과의 교제밖에 남는 길이 없습니다. 이십일 절 우리 말씀도 한번 봐볼까요? 우리 십 장 이십일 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며. 예. 세상에서는, 세상에서는 마귀가 주는 쾌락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즐기게 되다 보면 동시에 하나님과 동시에 내가 원하는 어떤 만족을 추구하다 보면 양다리를 걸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우리가 성도가 나아갈 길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세상에서는 넓은 길이 있습니다. 두 가지 길이 있죠. 넓은 길, 사람들이 많이 찾고 즐길만하고, 반대로 좁은 길이 있습니다. 너무 거칠어 보이고 사람들이 찾지도 않는 길. 근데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죠. 넓은 길을 쫓아가는 자는 결국은 귀신과 즐기는 시간입니다. 귀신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근데 좁은 길을 쫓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넓은 길을 가는 사람들한테 봤을 때는 아, 쟤 멍청해, 쟤 미련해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세상에 이렇게 즐길 것이 참 많은데 왜 저렇게 고리타분하게 살아? 왜 쟤는 저렇게 살 바에야 도대체 그냥 산에 들어가서 혼자 살지. 답답하다 답답하다 라는 말이 있어요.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예를 한번 좀 들어드릴까요? 세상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은 제일 먼저 뭘 할까요? 뭐 집 사고 뭐 이런 거 다 안정되어, 안정적으로 다 갖춰져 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하는 게 뭐가 할까요? 일 순위가 여행입니다. 그것도 해외여행. 그러니까 많이 돈을 쓰는 거를 원하는 겁니다. 돈이 있으면 돈을 많이 쓰면서 즐기는 삶을 사는 걸 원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뭐 크게 나빠할 것도 없습니다. 근데 재미난 부분이 뭐냐면 어 뭐 아시아 여행 가시면은 이렇게 절들이 많이 있잖아요. 가면은 거기 이렇게 그래도 어떤 데 보면 절차라고 하는 데 있단 말이에요. 가서 그냥 어떻게 그냥 그들의 문화 자체의 관습에 따라서 갈 때 향 들고 가가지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고 해야지 들어가는 이제 그런 그런 코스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 로마에 가면 무슨 법을 따르라? 네, 로마의 법을 따르라 해서 아 그냥 이색 체험이다 하니까는 가서 그냥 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미련합니까? 그게 무슨 짓이라고요? 귀신과 교제하는 짓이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그런 거 생각 안 해. 왜? 그냥 그 나라의 그 문화일 뿐이니까. 아, 그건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요. 성도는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에 있는 영적인 세계의 그 법칙을 알고 분별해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세상에는 따라가는 그 법칙대로 살면은 그렇게 하는데, 근데 성도 중에 좀 이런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은 아주 간단해요. 삶의, 삶의 스타일을 보면은 되게 되게 단순해요. 복잡하지가 않아요.
시간 있으면 말씀 보고, 시간 있으면 기도하고, 시간 있으면 전도하고, 시간 있으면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그냥 나눠주고. 아, 그 사람에게는 돈이 백억이든 천억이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 그의 삶의 모습은 아주 간단하니까. 그러니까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그 삶이 그냥 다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여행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 와서 기도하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교회 와서 좀 더 하는 그 시간이 더 행복하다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답답하죠. 나라면 저 돈 있으면 저렇게 안 살 텐데. 아이고 답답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의 마인드와 성도의 마인드는 이렇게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땅에 살면서는 세상에 있는 이런 마인드가 인정받아요. 더 지혜롭다라고 말하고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쳐줘요. 근데 누구든지 다 죽어요. 우리의 인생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리고 맞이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 전체를 평가해 주세요. 성도는 이 놀라운 진리를 알고 그 삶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삶이 어떠한 가치가 있고 이것이 나중에 주 앞에 섰을 때 천군 천사 만만군 앞에서 어떠한 찬양과 어떠한 칭송으로 돌아올지를 알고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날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죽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오늘 하루도 어떻게 해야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까? 여기에 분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라는 거죠. 근데 물론 성도도 넘어집니다. 물론 성도도 넘어집니다. 왜? 마귀가 공격하니까, 마귀가 꼬시니까, 마귀가 넘어뜨리려고 갖가지 방법을 동원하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넘어졌다면 일어나고 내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성도의 삶으로 붙잡고 오늘 하루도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뭐 드라마가 됐든 뭐가 됐든 즐거운 거에 대해서 잠깐만 딱 멈추시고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그것만 한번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결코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시간 가운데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최대한 여러분과 하나님과 정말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될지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고 틈틈이 시간 나면 기도해 주시거나 아니면 성경 말씀 묵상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주의 이름을 전하는 그런 복된 오늘 하루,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